여기까지 하신 분 손 들어보십시오. 네, 오늘 평균 연령이 굉장히 젊은 관계로 어, 쉽게 참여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떤 기능인지 먼저 연습 모드로 한번 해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우리 행운권 추첨 모드를 한번 준비를 해주시죠. 행운권 추첨. 네. 자, 행운권 추첨 여러분들 행운권 나는 제출한 적이 없다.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알아서 랜덤으로 자동 추첨이 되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스마트폰에 미디어 볼륨을 최상으로 좀 올려주십시오. 예, 미디어 볼륨을 쭉 올려주시면 이 현장음을 그대로 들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당첨 번호가 뜨고요. 여러분들이 입, 입장할 때 고유 번호가 부여가 됩니다. 그 번호가 당첨 번호, 추첨 번호죠. 그리고 당첨되신 분 폰에는 축하합니다. 당첨되셨습니다. 라고 뜨게 됐습니다. 자, 첫 번째, 이게 상품권 드리는 진짜 모드입니다. 예. 추첨 룰렛 돌려주십시오. 스톱! 사십이 번! 앞으로 나왔습니다. 사십이 번. 야, 사십이 번? 예. 이거는 확인 안 해도 휴대폰 보여주시면 그죠? 나의 행운권 번호 딱 당첨. 어, 두 장 미안해요. 잘못 갔어요. 한 장입니다. 네. 쉽죠, 그죠? 뭐 추첨하면서 번호를 뭐 약간의 부정의 의혹이 느껴질 만큼 뽑을 우려도 없고, 예. 또 이런 방식 싫어하는 분들 계십니다. 내 운을 내가 스스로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어, 우리 스피드 퀴즈 모드로 한번 넘어가 주시고요. 네. 네. 자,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빨간 버튼 뜨죠? 지금 막 누르는 사람 있어요. 소리 막 들리잖아요. 누르는 소리. 지금 누르는 게 아니고 이게 색깔이 좀 더 진하게 변하면은 눌렀을 때 입력이 되는 겁니다. 그보다 더 진해진다고요. 시작! 여러분들 누르신 번호가 그대로 뜹니다. 이명진 씨 어디 계십니까? 이명진. 삼십오 번 이명진. 참, 이런 거 정말 빠르네, 진짜. 본인 이름 쭉 나오죠, 그죠? 네. 두 번째, 두 번째 한번 보세요. 두 번째 누굽니까? 두 번째. 두 번째 입력하신 분 꽃송이 참 복도 없는 분이세요. 예. 축하드리고요. 예. 이제 그만, 지금 안 눌러도 돼요. 그러면 이게 또 일 등만 눌러주세요. 일 번, 일 번이 제일 많이 찬다. 일 번 눌러주시고요. 이, 삼, 사 눌러주세요. 자, 과연 어느 쪽으로 몰릴지 이게 통계 집계가 다 가능합니다.
자, 일 번 선택하신 분 스물네 표, 이 번 선택, 오, 이 번이 의외로 많네요. 서른다섯 표, 딸랑 두 표, 어, 사십 대에서 서른여섯 표. 이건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네요. 예. 자, 일단 만약에 삼십 대 이분이 일 등 했을 경우에는 대박이 터지는 겁니다. 네. 자, 지금 종료됐고요. 스물넷, 서른다섯, 둘, 서른여섯. 예. 자, 그리고, 어, 한 번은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한 번은. 네. 떨어지면은 그냥 끝이고요. 한 번 잡았을 경우에 앞에 거는 무효가 되고 잡고 난 뒤에 개수가 유효한 겁니다. 자, 가운데 나오셔서. 네. 자, 우리 일 번 눌러주시면 응원의 박수 한번 쳐주시고. 네. 잠깐만, 이거 연습이라 쳐줄게. 아니, 뭐 시작도 안 했는데. 준비. 보기에도 좀 어설퍼 보인다. 자, 다섯 개, 다섯 개. 예? 다섯 개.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야, 약속한 대로 다섯 개. 완전 이영표네, 이영표. 어? 야, 완전 이영표네. 자, 다음 현재 지금 어 이분들이 아 이 번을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 명단이 지금 쭉 뜨고 있습니다. 이 번 서른다섯 분이 선택을 주셨는데요. 예, 상당히 많은 분들이 선택을 주셨습니다. 예, 많은 분의 생사 여탈권을 주고 있어요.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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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야. 자, 현재까지 이 번 유력합니다. 잘 찍으셨네요. 네. 자, 그리고 이분이 잘 차리라고 기대하는 분은 두 분밖에 없습니다. 어떤 분인가요? 네. 자, 대구 동구청, 네. 그리고 손영섭 씨. 어디 계십니까? 오십칠 번 손영섭 씨? 이분이 어떤 관계이시? 모르는 분입니까? 아, 저분도 거의 대박을 좋아하는 그런 분이신데, 그죠? 예. 자, 가겠습니다. 생전 처음 차보는 제기인데. 자, 예. 웃기는 건 제가 할게요. 예. <laughs> 제기 사세요. 자, 시작. 하나. 예. 예. 이래서 부모님들이 사람들 많이 가는 길로 다니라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네, 두 분은 탈락 확정. 예? 한 번 더. 네, 한번 해보, 해보세요. 예. 평생 처음 차보는 제기를 무대 위에서 차보네. 오, 느, 그새 늘었어요. 한 개. 네. 자, 가장 많은 서른여섯 분이 선택을 해주신, 네. 네. 자, 하나, 둘, 셋. 잡았어요, 잡았어요. 네. 자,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습니다. 한 번의 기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통과! 열넷. 야.
일단 잠깐만 앉아 계시고, 잠깐만 일 등 통과되셨고, 예. 네. 자, 우리 탈락되신 분은 자, 상품권 드릴 테니까 자리로 조용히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돈가스요. 칠화 상품권을 거칠한 도사님 참 좋아하시거든요. 예. 자, 이렇게 해서 통과되신 분이 서른여섯 분입니다. 어, 아쉽지만은 서른여섯 분을 제외한 분은 다음 스테이지를 기약을 해주시고 그냥 눈으로만 즐겨주시기 바라겠고, 통과되신 서른여섯 분을 대상으로 다시 갑니다. 일 등 빼놓고요. 이 두 분 중에서 누가 더 많이 찰 것 같은지를 눌러주십시오. 서른여섯 분 중에서 일 번, 이 번. 또 이상하게 삼 번 이런 거 누른 사람은 그냥 탈락입니다. 네. 일 번, 이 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눌러주시고 아까 몇 개, 다, 다섯 개 찾고 열, 열 개 찼어요. 네. 일단 예선 성적으로만 보면은 이 번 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많은데 눌러주시고, 네. 자, 보지마, 보지마. 상처가 될 수 있어. 보지마. 네. 자, 어디 가나 꼭 이런 사람이 있어. 삼 번 누르지 마라 했는데도 한 명 누른 사람. 명단 공개하겠습니다. 네. 삼 번 누른 사람이요. 네, 이채은 씨. 네. 얼굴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네, 오십삼 번 이채은. 네. 자, 일 번을 선택하시면 세 분. 어떤 분이신지요? 네. 일체유심조. 이거는 거의 사십 대 이상이 쓰는 닉네임이죠. 그죠? 네. 그 다음에 공구. 뭐, 영어는 저거. 네.